안녕하십니까. 얌얌펫 뉴스 깨기 앵커
노리 앵커입니다.
또, 또 입 짧은 토토 시, 실종 사건과 연관하여 유튜브 수익으로 번 전재산 칠십팔억까지나 도둑맞았다고 합니다.
아이고, 또라니요. 정말 안타까운 사건이네요. 왜 또 입 짧은 토토만 노릴까요?
그러게요. 맞아요. 범인은 오 개월째 네 번이나 납치한 것에 모자라서 돈까지 빼앗는 무서운 사건이죠.
아, 그렇죠. 우리 모두 입 짧은 토토를 찾기를 기원합니다. 자, 북한의 입 짧은 토토를 찾아라를 외치는 시위 현장에 나가 있는 다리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리 기자. 네, 여기는 얌얌나라 놀이동 시청한 공원입니다. 보시다시피 몇십 명의 사람들이 소리로 인사를, 기사를 전하고 있네요. 저도 해볼까요? 입 짧은 토토, 토,
입 짧은 이토 국가는 이제 이게 몇 번째냐? 당장 찾아내라! 찾아내라!
네, 이상 얌얌펫 뉴스 다리입니다.
네, 다리 기자 수고하셨고요.
어? 방금 들어온 긴급 속보입니다. 어떤 동생에게 담배꽁초를 버려 산불을 얌얌산에 번지고 있다고 합니다.
대박! 불 근처에만 타도 타서 제가 버리면 하필이면 울트라 맥스 파이어입니다.
울트라맥스 파이어입니다.
<laughs> 다, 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포츠 뉴스 앵커 핑이페기에게 누군가 협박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당당히 출근했던데 협박 문자입니다. 아, 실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있습니다. 핑이팽이들에게 나온 쪽지들도 있고요. 편지도 있고요. 이렇게 핑이팽이 폰을, 폰을 직접 줘서 저희가 했는데요. 이렇게 폰도 직접 이렇게 해서 알 수 없, 물음표라는 사람이 너희 진짜 돈 안 주나? 욕설과 협박 문자가 담긴 메시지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편지도 야, 너네 백조만 보내면 살려주지 안 주면 죽는다고.
아니 이렇게 막 이런 거 해도 되는 걸까요? 대박입니다. 정말 나쁘네요.
네, 직접 보니까 더 무섭습니다.
그, 그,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입니다.
그럼 이상 얌얌펫 뉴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안녕하십니까? 얌얌펫 날씨 알라입니다. 오늘은 지난달보다 선선한 날씨를 맞이했는데요. 그래도 오늘 최고기온, 최고기온은 얌얌 깨깨시의 삼십이 도로 꽤 낮은 온도였는데요. 하하.
오늘은 저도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화이팅! 얌얌팬 날씨였습니다. 당당당. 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찾아라. 스포츠 펑펑 스포츠 뉴스입니다. 오, 와우, 살아있네. 손깨깨 선수가 라이벌 리안풀 두 장 완장을 찬 채로 팽이씨 이어주시죠.
네, 십오 대 십삼으로 손깨깨 선수가 열다섯 골이 나와서 홀람양 선수를 제끼고 득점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
오, 대박입니다. 또
먹는 요거트 사줄까? <laughs> 그럼 인터뷰 연결해보겠습니다. 당당 다람쥐. 네, 손깨깨 선수가 바쁜
바쁜 관계로 영상통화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손깨깨님 정말 대박입니다. 십오 골 실화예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니 뭐 저는 골을 넣었지만 이 골의 주인공은 선수들입니다. 멋진 패스로 공을 전달해줬으니까요. 선수들은 공을 돌리고 싶을 뿐입니다. 축구 실력도 베스트, 말솜씨도 베스트네요. 이상입니다.
진짜로 멋있다 깨깨야.
브라보 손깨깨. 소미케인도 독일로 이적했는데 진짜 킥스냥 대박이에요.
그 다음 소식입니다. 어, 이것도 손, 축구 소식이네요. 우리나라의 손깨깨 다음으로 선수가 있다면 울버햄튼의 황다람, 그 다음 바이에르 뮌헨의 어, 엉민재가 슈퍼태클로
열세 골의 슈퍼세이브가 있었다고 하네요. 인터뷰 영상입니다.
하, 후후, 뭐 제가 헤딩골로 멋있긴 했죠. 그런데 손, 손깨깨 형님은 못 넘는 듯요.
하, 배꼽 돌려줘요. 네, 황다람 선수 다음에 더 멋진 골 기다릴게, 아, 기대할게요.
네.
하하, 그런데 제가 열세 골인 골키퍼 요리냥 선수도 잘해줬죠.
네, 그런데 정말 멋있었어요. 심장이 쿵쾅 쿵쾅 뛰더네요. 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한번 봅시다. 아! 뭐? 뭐, 뭐, 뭐하? 정말 웃긴 영상과
인터뷰였어요.
<laughs> 이상 얌얌펫 스포츠 뉴스 핑이팽이었습니다. 다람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